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번에 이력서 내고 면접까지 잘 보셨나요? 그리고 이제 병원 출근하기로 하셨죠? 자, 출근 첫날을 앞두고 여러분이 어떤 부분을 조심하고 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병원 적응도 쉽고 미운 털 안 박히고 또 이쁨을 받을 수 있는지 아주 현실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여러분 마음속에 그런 생각하지 마. 아, 이런데 내가 어떻게 병원에서 일해? 짜증나. 이 생각을 갖는 게 아니라 사회생활이라는 곳이 원래 그렇고, 또 하나는 병원이라는 아주 보수적인 단체는 더더욱 그렇고, 또 간호사들 자체가요, 자기 업무가 아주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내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일을 또 한 사람의 인원의 몫을 내가 다 맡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몫은 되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함부로 막 가르쳐 줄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꼼꼼하게 처음부터 가르쳐 줘야 된다라고 선생님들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성향도 파악을 그날 다 끝낼 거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첫날에 첫 술에 절대 배부르지 않습니다. 아셨죠? 자, 한번 볼까요? 자, 출근 첫날에 굉장히 설렐 거예요. 그죠? 그런데 굉장히 무시를 많이 당해요. 엄청난 무시 속에서 나는 왜 여기 있나? 아, 때려쳐야 되나? 나 다른 데 가서 대우받고 하고 싶다. 막 이런 생각을 할 거야. 분명히 내일 출근 안 할 생각을 90% 하게 될 겁니다. 그렇지만 어디를 가도 다 똑같습니다. 그리고 그걸 이겨내지 않았는데 어떻게 앞으로 적응해? 알바를 가도 마찬가지예요. 아셨죠? 자, 이제 적응해 봅시다. 1번, 부서 배치 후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냐고요? 인사하는 <laughs> 거예요. 인사를 안 하고 쭈뼛쭈뼛 들어가는 것도 마이너스예요. 그래서 딱 들어갈 때 안녕하세요 라고 아주 공손하게 깔끔하게 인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예로 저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신규 선생님한테 일부러 제가 먼저 인사 안 시켰어요. 본인이 어떻게 인사하나 한번 보는 겁니다. 알아서 인사를 하나. 난 그것도 봤어. 수간호사 할 때도. 쭈뼛쭈뼛 들어와. 그냥 막 이러고 들어와서 가만히 서 있어. 실습생인가? 새로운 선생님인가? 막 이렇게 모를 정도로. 그러면 왜 그러고 서 있나 <laughs> 싶은 거죠. 아무도 먼저 말을 걸지 않아요. <laughs> 네, 신경을 쓰지도 않아. 그러니까 본인이 먼저 인사해서 내가 왔어요 하고 알리세요. 아셨죠? 자, 그래야지 첫 번째 이제 입문을 한 겁니다. 그리고 분위기 봐서 인사하시고 아무렇게나 막 큰 소리로 인사하지 말고 어떤 상황인지 모르니까 너무 좀 분위기 안 좋아. 그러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새로 왔어요 <laughs> 이렇게 웃으면서 분위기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또 돼야겠죠. 그죠? 두 번째, 옷을 갈아입을 곳을 안내를 받게 되실 거예요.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액팅 간호사가 알려주던지 아니면은 뭐 차지든 아니면 수간호사가 알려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일단은 조심하셔야 돼요. 그 안내를 받는 그 첫 번째부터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다 이제 파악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조심할 것. 그리고 이때 가장 크게 조심할 건 핸드폰 off.
아니면은 무음으로 해놓으세요. 화장실 갔다 오거나 아니면 밥 먹고 양치하고 나서 그때 잠깐 확인하시는 거지, 핸드폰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확인하시는 분들 난 진짜 별로라고 생각해요. 아셨죠? 개인 용무가 이렇게 복잡하고 일이 많으면 취업하면 안 됩니다. 핸드폰은 off 잊지 마시고. 세 번째 볼까요? 옷을 갈아입고부터가 진짜 시작이야. 어디 서 있어야 되지? 스테이션 옆에 이렇게 가만히 서 있어야 되나? 실습생 때 했던 대로 해야 되는 건가? 막 혈압을 내가 지금 재야 되나? 함부로 잴 수는 없는 거예요. 그죠? 환자 파악도 안 돼 있고. 인계를 어디서 들어야 되는 거지? 막 이제 차트를 만져도 되나? 야, 사소한 거 하나, 화장실을 가도 되나? <laughs> 물을 마셔도 되나? 모든 게 다 낯설고 모든 게 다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 멀뚱멀뚱 멀뚱멀뚱. 자, 이제 요 시간대가 딱 지나면 되는데요. 저 아무도 신경을 안 써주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선생님, 오늘 첫 출근한 한미영 간호사라고 하는데요. 어떤 것부터 도와드릴까요? 이렇게 말씀하세요. 선생님, 저 오늘 첫 출근했는데 뭐 할까요? 이렇게 묻지만 뭐 할까요? 라는 어감이 너무 별로예요. 네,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? 어떤 거 도와드리면 되죠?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뭐 하면 돼요? 이런 식의 말투를 뭐 하면 돼요? 이 말투를 딱 듣는 순간 대부분 그 말투를 듣는 선생님은 수간호사나 <laughs> charge nurse일 거예요. 선생님보다 무조건 윗선생님이죠. 그죠? 인상이 안 좋아 보입니다. 네, 말투가 굉장히 중요한 곳이 바로 병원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 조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4번 볼까요? 헤드 간호사 선생님이나 차지 선생님께서 병원 근무중인 선생님들을 싹 소개하실 거예요. 제일 먼저 선생님 이리 오세요 하면서 헤드가 수간호사고요. 차지 간호사가 맨날 뭐 적어서 보고하고 선생님 여기요, 혈압 몇 호실에 재줘서 저 갖다 주세요, 맨날 이렇게 얘기하는 charge nurse 기록 간호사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선생님들한테 여러분은 선생님을 다 소개를 하실 거야. 이 선생님 누구고 그 선생님 누구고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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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시에 듀티에 있는 선생님을 다 설명하실 텐데, 자, 그러면 밝게 여러분은 인사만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기억 다 어차피 못해요. 일하면서 하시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이럴 거야. 저기 액팅 선생님만 오늘 따라다니세요 라고 할 거예요. 액팅이 여러분들 일주일 먼저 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오래 한 몇 년 더 된 선생님일 수도 있고, 그러니까 그 액팅 간호사를 따라다녀야 하는데 여기서 진짜 눈치를 밥 말아 먹으면 <laughs> 큰일 난다는 거. 액팅 간호사가 제일 많이 혼나. 제일 많이 힘들어. 제일 많은 일을 해. 실제로 다리가 퉁퉁 부을 정도로 힘들어. 여러분의 곧 미래예요. <laughs> 네, 그러니까 액팅한테 함부로 이렇게 막 질문 많이 하고 막 그 선생님 귀찮게 하고 막 동선 가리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1번 볼까요? 일단 무조건 메모해라.
질문 먼저 하려고 하지 마. 선생님 이거 하면 돼요? 저거 하면 돼요? 나는 오히려 그런 선생님 별로 안 좋아했는데 다른 선생님도 다 마찬가지예요. 병원에서 일하는 선생님 다 똑같아요. 왜냐면 자기 머릿속에 내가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다 정해져 있어요. 근데 거기다 대고 새로운 선생님이 너무 질문을 많이 하면 이게 다 꼬여버려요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우선 하는 말, 하는 행동들을 다 우선 메모하세요. 그 선생님이 움직이는 동선 자체를. 그래 그 선생님이 분명 그럴 거예요. 선생님 있잖아요. 우리는 환자 처음에 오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여기 백 하나 드리세요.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담으시라고 하시고 이름 여기다 써놓으시면 되고 이런 거 다 메모해야 돼. 그 다음에 환자 이쪽으로 안내하시면 되시고요. 이제 뭐 보호자분 안내할 때는 요 벨이 몇 번 울리면 내가 나가서 이렇게 안내하는 겁니다. 뭐 신발장 위치까지 다 본인이 하는 일을 똑같이 알려줍니다. 처음에. 근데 그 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힘들 거란 생각을 여러분이 먼저 하셔야 돼요. 여러분도 곧 그렇게 해드려야 되는 거고요. 새로 오신 선생님한테. 그래 틱틱거리면서 액팅이 알려줬다고 생각해봐. 그 여러분 너무 되게 불편하죠? 여러분도 후임 선생님이 오면 그렇게 친절하게 알려주는 선배가 돼야 됩니다. 네, 이거는 내림사랑이라 그래 우리가. 네, 그렇게 이제 하셔야 되겠죠? 그리고 꼭 내가 기억이 안 나. 잘 모르겠어. 그러면은 그 선생님 기분이 아주 좋을 때 질문해야 됩니다. 메모를 딱 꺼내서 선생님 정말 죄송한데요 막 이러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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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돼요? 이렇게 이렇게 적으면 돼요? 선생님 한 번만 봐주세요. 이렇게 기분 좋을 때, 밥 먹고 기분 좋을 때 그럴 때 하시면 됩니다. 두 번 묻지 마라. 방금 선생님 이랬어. 선생님 있잖아요. 포셉자는 이렇게 여기서 하나 꺼내 가시면 되고요. 이 원장님은 뭐 거즈를 두 장만 꺼내주시면 돼요. 뭐 이렇게 설명했는데 어느 원장님이 두 장이라고요? 잘 못 들었어요. 이런 식으로 말을 길게 하지 마세요. 그러면 되게 힘들어요. 우선. 그러니까 처음에 우선 잘 알아들어야 되고 잘 못 알아들었으면 설명이 다 끝나면 그 선생님이 지금 나한테 설명해야 되는 거 다 끝나면 그때 조심스럽게 선생님 죄송한데 제가 요것만 알려주세요. 자, 어느 원장님 몇 장, 그것만 다시 한 번만 해주실래요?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. 말을 여러 번 물으면 짜증나요. 그치? 그 선생님이 제일 바쁘다 그랬지. 그 와중에서도 바쁜데 많이 혼나. 이해해야 돼. 여러분도 이제 곧 그렇게 되니까. 자, 3번 볼까요? 따라다니면서 액팅 선생님의 동선을 우선 방해하지 마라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액팅도 동선을 방해하면 안 되겠지만 차지나 수간호사나 의사 회진 시에도 역시나 방해하시면 안 돼요. 예전에 제가 수간호사 할 때 새로 온 선생님이요. 아니 의사가 회진을 하고 있고 산모 막 지금 몇 센치가 벌어졌고 뭐 이제 조금 있으면 뭐 수술 뭐 이렇게 계획을 해야 되고 되게 안 좋은 상황이었어요. 아기가 안 좋아서.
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끼어들면서 뭐라는 줄 알아요? 4인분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이러는 거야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<laughs> 정신 나갔죠? 네, 진짜 정신 나간 거야. 우린 이렇게 표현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상황 파악을 잘해야 돼요. 그리고 동선을 움직이는, 막 의사들이 앞으로 가려는데 만약에 새로운 선생님이 서 있잖아. 그러면 이래요. 근데 우리 수간호사나 차지들이 있으면 선생님 잠시만요 이렇게 한다고. 그러니까 얼굴을 안다 이거야. 우리가 친해지는데 오래 걸려요. 특히 의료진들은요, 속을 함부로 내주지 않아. 우리는 보통 1년은 동고동락하면서 막 혼나고 죄송해요 울고 불고 같이 간식 먹고 이래자. 이제 그 단계까지 가는 겁니다, 여러분. 알았죠? 여러분 첫날부터 그걸 기대하지 마세요, 일체. 그지? 그리고 닥터들이 여러분한테 인사를 받아줄 거란 기대도 하지 마요. 나도 인사를 잘 안 받기로 유명했는데, 아니, 그렇다고 제가 나쁜 건 아니고요. 학생들이 실습을 너무 많이 나와요. <laughs> 아니, 계속 바뀌어요. 그래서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전 누구누구입니다. 실습 나왔습니다. 그래. 이렇게 해. 근데 다음 날 보면 또 와, 뭐죠? 그래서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그 학생이 나중에 교수님한테 그랬대요. 거기 분만실 선생님이 인사도 안 받아준다고 그렇게 얘기했대요. 그래서 제가 그래? 그 학생 이름이랑 알 수 있을까요? 그래서 학과 사무실로 <laughs> 전화했어요. 그래서 그 학생 실습 점수 F로 다 내렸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자, 첫 번째 실수는 뭐였는지 아시겠죠? 실습생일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액팅일 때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이 이제 새로 입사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그 선생님의 입장에서 평가 자체를 해서는 안 돼요. 첫 번째. <laughs> 하늘 같은 선생님들. 그리고 그 선생님 머릿속은 좀 복잡해요. 새로운 선생님이 누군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습생 주제에, 그렇잖아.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. 실습생 주제야. 왜? 수간호사는 지금 머릿속이 복잡하다니까. 환자한테 응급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막 의사들이랑 계속 싸우고 있는 거고 밑에 선생님들은 일 잘하는지 그것도 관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분만실, 수술실 이거 배치까지 해야 되는데 실습생 하나 인사 내가 안 받아줬다고 해서 교수한테 컴플레인 전화 받았다고 생각해봐요. 어떨 것 같아요? 뭔지 아시겠죠? 그래서 실습생 주제라고 우리는 수간호사들은 간호과장들 많이 얘기해요. 근데 신규한테는 그렇게 표현 안 해요, 여러분. 근데 신규가 눈치 없이 첫날부터 이래. 선생님이 제 인사도 안 받아줬어요. 막 이렇게 흉을, 수간호사 흉을 봤다. 자, 그 선생님 이제 그만둬야겠죠. <laughs> 네, 그 분위기에서는 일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절대 뒷담화는 하지 않아야 합니다. 이거 명심 또 명심. 누구의 뒷담화도 안 돼. 환자, 보호자, 의사, 선생님들 다. 이거는 기본 윤리예요. 윤리. 아셨죠? 아이고, 말이 길어졌네. 자, 팁을 볼까? 어떻게 메모해야 되는지 그 팁도 한번 여기 적어놨는데, 우리 병원 7시에 vital 하시고요. 7시 30분까지는 차트에다 옮겨 적으셔야 되고요, 선생님. 닥터 회진은 8시 10분이니까 그 전에 환자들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돼요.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내 말투와 내 속도에 맞춰서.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이렇게 적으면 돼. 자기 이제 노트에다가 몇 시 몇 분 vital 중. 제가 10분 일찍 당겨놓은 이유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. 마음의 준비도 하라는 거고, 수액 같은 것도 내가 바꿔야 된다. 이제 connect이라 그래요. 이제 수액 교체 같은 거 뭐뭐 뭐지, 몇 호실 누구누구지, 테이프 다 붙여야 되는 거, 이거 할 시간을 10분 정도 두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자, vital을 최대한 빨리 끝내고 와서 옮겨 적는 것도 시간이 처음에 오래 걸려도 점점 좀 짧아지거든요. 자, 회진 오기 전까지 내가 다 해서 차지한테 탁탁탁탁 옮겨 놔야 되는 거야. 차지쌤한테 몇 호실 누구 뭐 해서, 그래서 몇 호실에 누구는 생리식염수 1리터짜리 지금 교환했고요. 자기만의 표시로 탁 그렇게 적어서 쫙 적어서 주세요. 수간호사나 charge nurse한테 말로 하면 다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좀 센스 있게 포스트잇을 그래서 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자, 드디어 이제 5번 배고파. <laughs> 우리는 왜 이렇게 배가 고플까요? 특히 신규일 때도 그랬고 학생들 실습 나가서도 그렇고, 왜 점심시간 전에 이렇게 배가 고프고 혈당이 떨어지고 무한시럽고 그래서 목만 마르지 화장실은 왜 이렇게 자주 가고 싶지? 그렇지 않았나요? 자, 12시가 땡 됐습니다. 선생님, 자, 선생님 딱 이래요. 한 선생님이랑 차지쌤이랑 같이 다녀오세요. 이래. 와우. <laughs> 차지랑 같이 가서 밥을 먹으래요. 체하겠네, 체하겠어. 그지? 액팅이랑 가면 조금 부담이 덜한데, 그죠? 진짜 부담부담 할 거예요. 근데 아주 꼭꼭 씹어서 잘 드시면 되고요. 여기서 여러분이 되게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. 차지든 수간호사든 액팅도 뭐 마찬가지예요. 분명히 물어봐요. 저희 병원 어떤 것 같아요? 막 이래. 진짜 별로죠. 밥도 맛없죠. 수간호사 선생님도 되게 깐깐하죠. <laughs> 이러면서 흉을 봐요. 그런데요, 여러분 여기 절대 넘어가면 안 돼. 이게 흉 보는 거 아니고. 그런데 거기서 본인은 왜 일을 하겠어? 그치? 자, 그냥 너의 의견은 어떠니? 라고 묻는데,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장 좋은 정답은 저는 괜찮습니다. <laughs> 웃으면서 저는 괜찮습니다. 이러면서 밥만 꼭꼭꼭꼭 씹어 먹으면 돼. 아니, 급체한다. 네. 자꾸 질문을 할 거예요. 근데 그 질문의 대답은 뭐다? 항상 전 괜찮습니다. 이러는 거야. 잊지 마요. 나중에 사직서 쓰는 것도 알려줄 테니까 사직서는 아주 아름답게 쓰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전에는 뭐야? 무조건 다 선생님 감사합니다. 괜찮습니다. 이것만 하시는 겁니다. 자, 팁을 볼까요? 저 먼저 밥 먹으러 가면 안 될까요? 너무 배고파요. 자, 이러면 돼? 안 돼? 절대 안 돼. 봐봐. 병원은 윗 선생님이 보내주는 순서로 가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밥 먹는 거 자체도 왜 이렇게 순서 정해서 가나라고 하는데, 환자가 몇 시 몇 분에 병동에서 응급에서 뭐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, 갑자기 검사를 갈 수도 있고, 뭐 아니면 회진을 온다고 할 수도 있고, 뭐 수술이 급하게 잡힐 수도 있고, 하여튼 모든 상황이 막 급변하는 곳이기 때문에 수간호사가 마음속에 정해놔요. 아, 신규를 오늘은 누구랑 누구랑 보내려고 했는데 이 상황에서 이 선생님이 있어야겠다. 그럼 바꿔요.
뭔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다고 해서 내가 먹고 싶은 선생님이랑 가는 것도 아니고 시간도 내가 정하는 게 아니야. 수간호사가 먼저 밥 먹는 경우도 많아요. 본인이 먼저 먹고 와야 교대를 해주니까 그런 거야. 수간호사라서 먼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. 자, 교대를 보통 해줘야 되고 다른 선생님들 가서 이제 순서대로 가서 먹도록 합니다. 근데 자기만 쏙 빼놓은 거야. <laughs> 그런 경우 있어요. 내가 있는지 없는지를 아무도 몰라서 <laughs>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나머지 선생님 갈 때 선생님 저도 가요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지. 선생님 저 12시 땡! 밥 먹으러 가면 되나요? 배고파 죽겠는데. 막 이러면 안 돼. 알았죠? 밉상이야, 밉상. 그러면 안 돼요. 자, 여섯 번째 볼까? 밥 먹고 양치하고요. 우리 커피 너무 먹고 싶지. 그치? 특히 아이스 아메리카노. 아메리카노. 좋아, 좋아. 매우 좋아. 근데, 안 돼. 선생님들이, 선생님, 이거 선생님은 아메리카노? 아이스? 막 이렇게 얘기해. 본인들 거 탈 때 선생님 거 타주겠다 이거야. 그럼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그때 마시는 거야. 근데 그게 아니라 아이스 아메리카노 타 먹어도 돼요? 이거는 밉상. 알겠지? 뭔지 알겠지? 본인이 나서지 마요. 왜? 그 병원에도 그 상황이라는 게 있고요. 그 병원에 룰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. 분명히. 커피 하나 마셔도 그래. 야식 하나 시켜도 다 룰이 있거든. 그러니까 내가 먼저 그러면 안 돼. 막 선생님이 자기네도 못 먹으면서 선생님 커피 못 마셔서 어떡해요? 어떻게 미안해서. 그러면 뭐라 그러면 괜찮습니다. <laughs> 괜찮습니다. 막 웃기만 하면 돼요. 웃으면서 괜찮다고만 하시면 됩니다. 전혀 안 괜찮죠, 당연히. 그죠? 며칠 지나면 함께 타먹는 게 되게 편해져요. 그러니까 친해지는 그 며칠만 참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양치인데요. 병원 사람들은 양치 잘해야 돼요. 왜냐면 환자 보호자와 계속 대화를 해야 되고요. 마스크 안에서 내 입냄새, 그 방금 밥 먹은 냄새 계속 돌면 본인도 별로 안 좋아. 그지 않아? 그러니까 양치는 바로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첫날 미리 챙겨가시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 양치하고 나면 혼자 자꾸 쉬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점심시간 1시간 아니에요? 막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꽤 많은데요. 아니에요. 간호사들은 좀 많이 슬프지만 1시간씩이나 그렇게 대우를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우선은 돌아갑니다, 일터로. <laughs> 그래서 선생님들이 선생님 지금 한가해 괜찮아요. 천천히 저기서 쉬다가 와요 하기 전까지는 우선 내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. 그래서 내가 몇 년 차나 됐어. 그러면 다른 선생님들 딱 봐도 뭐 다들 뭐 알아서 잘 쉬고 있어. 그럼 나도 쉬는 거지만 첫날이잖아요. 그죠? 눈치껏 쉬어야겠죠? 자, 7번입니다. 자, 드디어 짜잔, 퇴근. 완전 좋아. 자, 집에 가서 빨리 가서 맥주나 먹어야지. 너무 여기 싫다. 아마 진심일걸? <laughs> 그렇지만 자, 어떻게 해야 돼요? 그건 여러분 마음의 생각입니다. 퇴근도 6시 땡 했다고 선생님 퇴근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진짜 빠빠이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? 퇴근할 때도 기다리세요. 자, 여기 봐봐요.
첫날은 무조건 자기 할 일 그냥 하고 계시고 멀뚱멀뚱 서 있지도 마. 스테이션 옆에 서 있으면 그게 더 눈에 거슬려. 그러니까 그냥 뭐 수액 정리를 한다거나 설거지를 좀 하고 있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병동에 시트를 한 번 더 확인한다거나 그런 것들, 내일 내가 할 것들을 정리 한번 메모를 한다거나 이렇게 시간을 보내 계시면 됩니다. 제가 팁에다 적어놨는데요. 자, 선생님들이 시간을 까먹은 것 같죠? 절대 아닙니다. 안 까먹어요, 보통은. 근데 첫날 그 선생님의 성향을 보기 위해서 한 10분 정도 오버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차지들이 특히나 경력자들인 경우에 많은데요. 그거가 왜 그러냐면 본인이 먼저 가겠다고 하는지 그걸 보기 위한 거예요. 성격 보기 위함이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간호사가 선생님 이제 퇴근 시간 다 됐어요. 이제 가세요 하기 전까지는 먼저 가겠다고 하지 마시고, 만약 그러다가 환자 갑자기 무슨 일이 막 응급 터졌어. 30분이나 오버타임 했으면 보통 수간호사 그게 미안해서 다음날 좀 일찍 보내주거나 아니면 나중에 오버타임으로 수당으로 주거나 어떻게든 다 보상을 합니다. 병원 사람들은 말을 굳이 안 해도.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마음 편하게 여기는 이제 내 일할 곳이다 싶게 다 내려놓으세요. 아셨지? 먼저 간다고 안 하는 걸 보니까 괜찮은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여덟 번째, 집에 가면 자면 안 돼요. 뭐 해야 돼요? 자, 쉬고 싶지만 오늘 병원에서 배운 거 노트에 다 정리 한번 다 하시고요. 또 부족했던 거 확인도 하고, 그다음에 이상하다, 오늘 선생님이 우리 병원은 PCA, 자, 뭔지 알죠? 무통하는 거 기계. 자, PCA를 뭐뭐뭐 어떻게 믹스한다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, 뭐 이런 거. PCA가 정확히 뭐지? 페인 컨트롤 하는 건데, 뭐 이런 거 다 적어가세요. 네이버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. 자, 수액은 우리 병원에는 normal saline 있고 수술 전에는 핫솔을 쓰던데 핫솔을 왜 쓰지? 공부하셔야겠죠. 왜 dextrose, 왜 당이 없지? 이런 것들 궁금하지 않나요? 다 적어가는 겁니다. 자, 공부해 가셔야 됩니다. 그래야 적응이 쉬워요. 그리고 다음날 저는 질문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첫날은 그냥 둬요. 관찰만이 살 길이고요. 자, 두 번째 날 질문합니다. 선생님, 어제 혹시 새로운 환자 어떻게 한다고 배웠어요? 액팅 있는 데서. 자, 그러면 아, 네, 이렇게 해서 신발 주고요. 이렇게 하고 거기다 이름도 적은 다음에 이렇게 병실 안내한다고 배웠습니다. 잘 배웠네. 이래. 근데 이런다? 가방 주고 병실 안내한다고 배웠는데요? 그렇게 배웠어? 딱 이 표정일 거예요. <laughs> 신발 정리하는 거 안 배웠어? 가방 이름 적으라고 안 배웠어? 그 다음 환자 거 바뀌면 어떡해? 야, 액팅도 올라와봐. 너 그렇게 가르쳤어? 자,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액팅 위에 선생님이 그럼 어떻게 돼서 선생님 내가 어제 그렇게 가르쳤어? 선생님 내가 그렇게 가르쳤냐고! 막 이렇게 한다고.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겠어요? 메모 잘하고 다음날 출근하는 걸 좀 당겨. 한 15분, 20분 일찍 가. 그래서 액팅 선생님 먼저 일하고 있으면 가서 조심스럽게 좀 선생님 죄송해요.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러면서 막 적어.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아이스 아메리카노 탁 사들고 가면서 선생님들 저 일주일 됐어요. 저 많이 모자란데 더 많이 가르쳐 주세요 하면서 이쁨 받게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오늘 설명한 거는 일반적인 병동이에요. 병동이거나 뭐 다른 부서도 다 가능하겠지만 일반적인 병원의 모습이고, 의원은 또 달라요. 네, 의원은 지금처럼 이런 분위기는 아니에요. 조금 더 디테일해요. 네, 오히려 나는 병원보다 의원이 내 감성 처리를 더 잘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위아래를 잘 만들어야 되는 곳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 너무 소수가 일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위아래의 선을 잘 처음에 정리가 안 되면 일하는 내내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여기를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그만둬요. 근데 병원급은 사람이 계속 바뀌어요. 뭐 15명씩 이렇게 한 병동에 뭐 열댓 명 이상이 근무하기 때문에 3명, 4명이 같이 돌아가거든요. 그러니까는 사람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좀 많지 않아요. 한 선생님이 꼭 이상하지만. <laughs> 네. 그러니까 그 의원 적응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면 뭐 그냥 안녕하세요. 네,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하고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만 잘하면 되고, 내가 먼저 나서서 밥 먹으러 갈게요. 퇴근할게요. 뭐 이런 것만 주도적으로 안 하시면 돼요. 관찰, observation. 관찰을 하되, 자, 내 의견을 우선 다 적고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메모 열심히 하세요. 아셨죠? 자, 이제 첫날입니다. 드디어 그냥 첫날 잘 보내셨길 바라고요. 첫날 잘 보낸 다음에 이제 자, 저랑 이제 할 것들이 많아요. 혈압도 재야 되죠. 체열도 해야 되죠. IV, IM도 해야 되죠. ID도 해야 되죠. 용어 다 알아들었지? <laughs> 자, 이런 것들. 자, 병원에서 그리고 내가 실수를 했을 때 혈당을 측정했는데 자, 실수를 했고 샘플링을 분실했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. 이게 진짜 아니야? <laughs> 자, 여러분 병원 생활은요 이렇게 진짜 선배가 알려주는 게 최고 짱이에요. 네, 혼나지 않게 슉슉슉 피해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자, 첫날만 이기면 자, 한 달 그냥 갑니다. 네, 화이팅입니다. 구이야, 일로 와봐. <laughs> 저희 집에 구이예요, 구이. 구이야, 인사 한번 하자. 얘는 남자, 남성, 남성에. 아! 구이야, 인사 한번 하자. 자, 구이, 인사. 네, 화이팅입니다. 첫 출근 잘 하시고요. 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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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기운이 넘칩니다, 우리 구이씨. 네, 안녕.